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주식전도사 거북이투자 정남출TV입니다. 오늘은 2023년 7월 30일 일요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더운 날씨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오늘 밤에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아까 천둥 번개가 치면서 비가 한두 방울 내리더니 큰 기대를 했는데 멈췄습니다. 좀 비가 좀 내려와가지고 온도를 좀 낮췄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수원 지방에는 비가 좀 쏘나게 많이 왔다 그럽니다. <laughs> 좀 쏘나게 내려가지고요. 좀 지구 온도를 좀 땅을 좀 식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는 명시감상, 청마 유치환의 깃발과 월가 소식, 특징 종목과 한국 증시 내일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금융문맹 탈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800회 기념으로 청마 유치환이 사모한 여인 이영도에 대해서 방송을 처음으로 모든 금융 관련된 얘기는 하지 않고 그 아름다운 러브 스토리에 대해서 오늘 제가 방송을 아침에 특집으로 해드렸는데 상당한 분들이 <laughs> 좀 이색적인 방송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가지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더운 날 남해안 통영 푸른 앞바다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아침 방송 한번 못 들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면은 참으로 옛날 첫사랑도 생각나고요. 또한 지금 사모님하고 또 그 만남 이런 여러 가지 추억이 많이 생각이 날 것입니다. 한번 꼭 시청할 것을 하시길 것을 제가 권유합니다. 유치환이 사랑한 여인, 사모한 여인 이영도 5,000통을 편지를 보냈는데 22년 동안에 단 한 통도 답신을 하지 않는 그 남자는 지조 여자는 절개랐는데 그 진주가 통영 그 근방이 논개의 그 절개의 고장 아닙니까? 5,000통의 편지를 받으면서도 답장을 한 장도 안 보냈다는 거.
아무리 유교의 문화였지만은 75년여 전입니다. 8월 15일 광복절 후부터니까 참으로 세기의 기록적인 그런 러브 스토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아름다운 그런 러브 스토리가 대한민국의 이 나라에 있었다는 것은 참으로 앞으로 두고두고 오고 가는 세월 속에서도 많이 회자되면서 우리가 남녀 관계를 얼마나 진지하게 사랑하고 사랑해야 하는지를 한번 생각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어쨌든 간에 나이가 들어서인지 몰랐지 모르지만은 그러한 그 러브스토리가 너무나도 아름답고 참으로 길이 길이 모든 분들에게 한번 전해주고 싶은 아름다운 러브 스토리라고 생각합니다. 깃발, 유치원, 청마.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저 푸른 해원을 향하여 흔드는 영원한 노스탈지어의 손수건. 순정은 물결같이 바람에 나부끼고 오로지 맑고 곧은 이념의 표대 끝에 예수는 백로처럼 날개를 펴다. 아, 누구든가 이렇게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을 맨 처음 공중에 달을 줄 안 그는 끝. 청마가 상당히 그 남성의 또 기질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여성에 대한 아주 여린 그러한 러브 스토리를 또 가졌던 정말 사랑의 열정과 <laughs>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밤새 오늘 어제 토요일 오늘 월가의 소식입니다. 미국 증시는 PC 가격 지수가 지속적으로 둔화되고 있다는 소식에 실적 호전 등이 유입된 반도체 및 대형 성장 기술주가 상승을 주도, 물론 장중 차익실현 매물이 출회되기도 했으나 이러한 대형 기술주에 대한 쏠림 현상이 재부각되며 상승세 유지. 다우 플러스 상승 0.50%, 나스닥 상승 1.90, S&P 500 지수 상승 0.99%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앞으로 시대는요, 변화 혁신 시대에 가장 혁신을 해가고 있는 한국의 1등부터 10등, 미국의 1등부터 10등, 그 중에서도 미국의 Magnificent 7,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엔비디아, 테슬라, 메타, 이 일곱 플랫폼 생태계를 구축한 대형 기술주는 앞으로 더욱더 격차를 벌이며 상승할 것을 저는 전망합니다. 한번 두고 보십시오. 2. 특징 종목. 포드 GM 하락 대 테슬라 중국 전기차 급상승. 포드 마이너스 34%, 3.4%는 예상을 상회한 실적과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음에도 하락. 전기차 부문 확대가 높은 비용으로 인해 시간이 지연될 수 있다는 점에 시장 참여자들의 실망 매물이 출회된 데 따른 것으로 추정. 좋은 현재 실적이 나왔지만 앞으로 전기차를 확대하면 할수록 적자가 눈덩이처럼 쌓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GM 하락 2.36%도 최근 관련 발표를 했다는 점에서 두 종목 모두 부진. 그러나 테슬라 상승 4.20% 급등, 리비안 상승 급등 3.4%, 루시드 폭등 8.42% 등 전기차 관련주는 강세. 중국 니오 11.33%는 아주 폭등입니다. 네덜란드에서의 입지 확대 기대로 샤오펑 중국 폭등 15%, 15.68%는 폭스바겐과의 파트너십 발표 후 반등을 확대하는 모습 등 중국 전기차 업종 강세. 지금 독일 아우디나 폭스바겐, 벤츠, BMW 등등이 중국에 가서 전기차를 그동안에 일반 가솔린 차하고는 협력이 잘 돼서 판매가 잘 됐는데 중국에 가서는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왜요? 고급차는 테슬라가 다 싹쓸이하고 있고요. 저급차는 중국차가 싹쓸이하고 있어서 그 사이에 끼어들어갈 이제 독일차가 없습니다. 독일에서도 이 많은 독일의 그 자동차 왕국인데도 테슬라가 그 전체 독일 전기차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미국에는 60% 이상 점유하니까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앞으로 시대는 망하느냐 살아남느냐에 저는 격전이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는 프리몬트 캘리포니아 공장, 텍사스 메가팩토리 공장, 중국 상하이 공장은 100만 대 이상을 생산하고 있고요. 또 베를린 기가팩토리 공장, 이제 내년 2025년부터는 2만 불대 멕시코 공장, 또 2026년도에 아마 인도에서 또 최저렴차 만들어서 쏟아져 나오면요. 또 아마 불란서 아니면 스페인이나 특히 불란서에 또 공장이 생길 듯 합니다. 그러면은 북유럽, 남유럽, 또 남미, 미국, 중국, 또 더 나아가 또 인도네시아도 또 공장을 아마 시간이 문제지 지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테슬라가 완전히 전기차를 휩쓸 것이고요. 거기에 또 OS, 중국, 테슬라는 소프트웨어 회사고요. 기술 회사입니다. 앞으로 이제는 아이폰이 그 잘 나가던 노키아와 모토롤라가 바람과 함께 사라진 것처럼 자동차, 이 전기차 시대에서는 어떤 회사가 살아남을 것이라는 것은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제는 아마 감이 잡히실 줄 믿습니다. 다음, 한국 증시 전망, 중국 경제 지표와 2차 전지 쏠림 현상 주목, 미 증시가 물가 안정 속 경기에 대한 자신감까지 유입되며 상승한 점은 한국 내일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 미친 더위 온열질환 주의, 최현우 간호사님의 그 칼럼을 제가 영락교회 만남지에서 보도한 것을 제가 간추려 봤습니다. 30도가 넘는 날씨와 장마가 동시에 찾아오는 여름에는 체력이 금방 소모되고 쉽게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더운 날씨와 에어컨으로 차가운 실내의 온도 차이는 면역력 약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습도가 높아지면 질병에 노출될 위험도 커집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면역력 향상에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렇게 덥고 습한 날씨가 계속되면 어떤 질병에 주의를 기울여야 할까요? 폭염과 함께 찾아오는 온열질환. 1. 열사병. 체온을 조절하는 신경계 체온 조절 중추가 외부의 열 자극을 견디지 못해 기능을 잃어버린 상태. 이럴 때는 119에 즉시 연락하고 환자를 시원한 곳으로 옮겨 체온을 낮춰야 합니다. 옷을 느슨하게 하고 몸에 시원한 물을 적셔 부채나 선풍기로 몸을 시원시킵니다. 얼음 주머니가 있으면 목, 겨드랑, 대퇴부 등에 붙여 체온을 낮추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 음료를 먹이는 것은 매우 위험하므로 절대 금해 주십시오. 3. 열탈진. 더위를, 이구나. 열탈진. 더위로 땀을 많이 흘려 수분과 염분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는 상태. 환자를 시원한 곳으로 옮겨 휴식을 취하고 물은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3. 열실신. 몸이 너무 더워지면 열을 외부로 발산하기 위해 신체 표면의 혈액량은 늘어나고 심부의 혈액량은 감소합니다. 그 결과 의식을 잃는 경우 환자를 시원한 장소로 이동하고 평평한 곳에 눕혀 다리를 머리보다 높게 올려야 합니다. 대화가 가능하면 천천히 물을 마시도록 해야겠습니다. 4. 열 발진 땀띠. 차가운 물로 찜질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놀이 주의사항. 외이도염. 귀에 물들어가지 않도록 잘해야 되겠습니다. 2. 유행성 결막염. 청결 유지. 물놀이 후 샤워 등 철저히 위생관리. 여름철 음식 관련 질병. 1. 식중독. 음식 익혀 먹고 물로 끓여서 마셔야 합니다. 이 장염, 날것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바이러스나 세균 때문으로 소장이나 대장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복통, 설사, 구토, 식은땀 등의 증상을 동반, 전문의를 찾아가야 합니다. 수족구병, 주로 5세 미만 어린이, 전염성이 강한 바이러스 질환, 온몸에 물집, 즉 병원, 즉시 병원으로 가셔야 됩니다. 훌쩍훌쩍 콜록콜록 냉장병, 실내 온도 차이가 크게 나오면 발생, 두통, 열, 한기, 근육통, 피로감, 장기능 저하, 아이들 냉방병. 실내 온도차는 5 내지 8도 이내에서 유지, 실내 얇은 카디건을 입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도 너무나 더워서 금융문맹 탈출에 대해서는 생략하고요. 오직 아까 미국 증시, 유럽 전기차, 한국 증시 전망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오직이 우량 주식 한국의 1등부터 10등, 미국의 1등부터 10등, 초우량 대장주 20종목에 꾸준히 거북이처럼 순리적으로 상식적으로 끈기 있게 투자하시면은 연 15%, 어린이 펀드는 10%로 장기 투자하시면 누구나 경제적 자유와 독립을 이룰 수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 함께 부유한 삶, 노후의 여유로운 노후, 행복한 노후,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금융의 ABC부터 기본과 원칙을 지켜가면서 느긋하게 느긋하게 인생을 즐기시고 행복해 하면서 느긋하게 여유롭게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2차 전지가 아주 지금 현기증을 내고 있는데 신중과 신중을 하셔서 여유자금을 투자하시고요. 잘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생각에는 분명코 후유증이 머지않아서 크게 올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너무나 덥습니다. 금융 문맹도 중요하지만은 우선 건강이 첫째시고요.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내일 아침 또 방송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